안녕하세요. 강서양천 늘서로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10월 28일에 진행된 2026년 늘봄학교 위탁운영 계약실무 연수 내용 중 핵심 내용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일반 용역 입찰의 낙찰자 결정 방법에는 최저가 입찰, 2단계 입찰, 협상에 의한 계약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늘봄학교 업체 위탁 계약을 할 때 주로 2단계 입찰로 진행하기 때문에 2단계 입찰, 즉 규격 가격 동시 입찰의 중점사항 세 가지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원가 계산서를 이용하여 추정 가격을 확정해야 합니다. 매년 서울특별시 교육청 늘봄지원센터에서 제공하는 원가 계산서 엑셀 파일의 노란색 부분을 입력하면 이와 같이 원가 계산서가 자동으로 생성되며 기초 금액을 산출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제안서 평가 항목과 배점 기준을 설정해야 합니다. 평가 항목과 배점 기준에 대한 예시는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여러 예시를 살펴보시고 학교에 적합한 기준을 선택하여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안서 평가를 통해 80점 이상의 가격 개찰 대상자를 결정해야 합니다. 제안서 접수가 완료되면 계약부서에서 정량평가를 실시한 후 사업부서에 전달하게 됩니다. 이후 사업부서에서는 제안서 평가위원회를 개최하여 평가를 실시합니다. 이때 정량평가와 정성평가 점수를 합산하여 80점 이상인 최종 적격업체, 즉 가격 개찰의 대상이 되는 업체를 선정하게 됩니다. 80점 이상이라는 기준이 중요하기 때문에 제안서 평가위원회를 진행할 때 전자계산기를 제공하면 도움이 됩니다. 최종 적격업체 선정에 대해 내부 결재를 받았다면 계약부서인 행정실에서 결재 내용을 반영하여 개찰을 실시합니다. 80점 이하는 규격서 부적격 처리하고 80점 이상을 대상으로 개찰을 진행하여 개찰 결과 최저가 업체가 낙찰자로 결정되게 됩니다. 오늘은 이와 같이 늘봄학교 위탁 계약 방법 중 2단계 입찰을 진행하기 위한 핵심 내용 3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보다 상세한 내용은 연말에 배부될 2026 늘봄학교 길라잡이 그리고 위탁운영 계약 실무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항상 한발 앞선 강서양천 교육지원청 학생맞춤협력과였습니다. 감사합니다.